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두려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하니라.
비극은 승리로 바뀐다.
슬픔은 기쁨으로 바뀐다.
구원자이신 예수 버려졌으나 이제는 영원히 살리라.
찬양하라 부활의 주, 하늘의 기쁨 가득 영원하 기뻐해 구원의 승리를 찬란하던 모든 영광 대속하신 주님께 세상 권세 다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죄를 대신하여 버림받으신 주님,
주의 자녀 다 모여라, 메시아가 다시 사셨네. 주 하나님 크신 은혜 심겨진 성령의 씨 인류 구하신 첫 열매 그가 다시 사셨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꽃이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